谢谢，谢谢我们的舞蹈演员带来的精彩表演，真的是一个好有炫酷的舞蹈。
보자, 볼보.
但是今天啊，我身后的这几辆车所展现的魅力也是同样精彩，
어우, 볼보는 중국에서도 인기 좀 좋지?
的主角。接下来我们要有请到的是长城汽车股份有限公司 marketing 和创新总监 Please welcome our welcome to you. Let's welcome, please.
음. 그래도 여는 안에도 볼 수 있네. 실내. 오픈하는 게 없어서 그래. XC90 60만원이나. 제네시스 80이 40만원에 팔던데, 이제. XC60. 아니, 직원들을 S90. 슈퍼 가는 데로 가야지. 이거 어디서 사는지 근데. S90. 와, 이것보다 G80이 더 비싸네. S90보다. <laughs> 3만원 더 비싸네. 볼보는 여기까지고, 다음 전시장이 어디더라? 잠깐만, 지도 한번 보고 가야.